갈보리교회 강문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넷향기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공은 대박이 아니라 누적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느 분이 금년 일월 일일 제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었습니다. 성공은 대박이 아니라 누적입니다. 나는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가슴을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전기가 통하였습니다. 위대한 진리였습니다. 인생의 성공적인 삶은 갑자기 대박처럼 주어진 것이 아니라 천천히 누적되어 쌓여진 결과라는 것입니다. 티비에서 가수가 노래하는 것을 들으며 나는 감탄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옆에 있던 사람이 말했습니다. 저렇게 나와서 노래 부르기까지는 한 곡을 삼천 번 정도 부른대요. 발레하는 모습도 티비를 보면서 감탄하였더니 그도 말합니다. 엄지발가락이 반은 뭉겨져야 저렇게 발가락 끝으로 설 수 있어요. 달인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보았습니다. 포장을 하는데 산더미 같은 자루를 순식간에 포장합니다. 동해에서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으러 갔더니 지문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야 달인이 됩니다. 세일즈맨 조사서가 나왔습니다. 세일즈맨들이 사십팔 퍼센트는 한 번 권면하여 보거나 한 번 전화해 보고 안 되면 포기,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두 번 정도 만나서 안 되면 포기하는 이들이었습니다. 세 번 권면하는 이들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십이 퍼센트의 세일즈맨이 될 때까지 도전합니다. 그런데 판매량의 팔십팔 퍼센트를 십이 퍼센트의 사람들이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성공은 대박이 아니라 누적입니다. 거북이 한 마리가 부산에서 서울로 출발했습니다. 한참을 가다 보니 지렁이 한 마리가 가고 있었습니다. 어디 가니? 서울 가. 나도 서울 간다. 내 등에 타라. 그리고 지렁이를 태우고 서울로 올라가는데 굼벵이를 만났습니다. 어디 가니? 서울 가. 나도 서울 간다. 내 등에 타라. 그래서 거북이 등에는 지렁이와 굼벵이가 같이 타고 있었습니다. 굼벵이가 지렁이에게 말했습니다. 꽉 잡아. 되게 빠르다. 번개 같아.
잘못하면 떨어진다. 구름뱅이 눈에 거북이는 정말 빠릅니다. 그러나 토끼 눈으로 보면 거북이는 느림보입니다. 우리 보기에 문제가 큰 것이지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커도, 아무리 난공불락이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됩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다림을 누적하는 사람에게 승리는 선물로 주어지는 법입니다. 어느 여자가 숲속에서 브래지어 한쪽을 잃어버렸습니다. 개미들이 그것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수천 마리가 매달려 거꾸로 놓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개미 체육관을 만들었답니다. 개미로서는 엄청난 건물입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겨우 젓가락의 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한 번만 개입하시면 되는 간단한 문제입니다. 기다림을 누적하는 자에게 승리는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운전하면서 백미러를 보면서 운전합니다. 앞으로 가려면 뒤도 보아야 합니다. 지나간 역사를 보면 나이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역사상 큰 일을 한 사람들을 보면 나이와 상관없이 일한 사람들입니다. 세계 역사상 최대 업적 삼십오 퍼센트는 육십에서 칠십 대에 의하여 성취되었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는 칠십에서 팔십 세 사람에 의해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육 퍼센트가 팔십 대 인물에 의하여 성취되었습니다. 결국 역사적 업적의 육십사 퍼센트가 육십 세 이상의 인물에 의하여 성취되었다는 것은 놀라운 것입니다. 소포클레스가 콜로노스의 에디푸스를 쓴 것이 팔십 세였습니다. 괴테가 파우스트를 완성한 것이 팔십 세 넘어서였습니다. 다니엘 드포는 오십구 세에 로빈슨 크루소를 썼습니다. 칸트는 오십칠 세에 순수이성 비판을 발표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로마의 성배드로 대성전의 돔을 칠십 세에 완성했습니다. 베르디, 하이든, 핸델도 고희의 나이 칠십을 넘어서 불후의 명곡을 시작했습니다. 세잔느도 일생 동안 사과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는 늙어서 고백했습니다. 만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사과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모로트 빈더프 빌트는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은퇴하는 나이인 칠십이 넘었을 때 철도회사를 만들어 대성한 사람입니다. 타티아는 구십팔 세의 거장 르판트의 전쟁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구십구 세에 마지막 만찬을 그렸습니다. 미켈란젤로도 팔십 살이 넘어서야 대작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모네도 팔십오 세 이후에 그의 거작을 그려냈습니다. 성공은 대박이 아니라 누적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편안하세요.